여자친구랑 처음으로 모텔을 왔다. 오늘은 매우 중요한 날이다.
씻었어?
자기야, 오늘따라 왜 이렇게 이뻐?
뭐래, 원래 예뻤거든?
아니야. 조명이 어두워서 그런가?
뭐야, 됐어, 나 잘래.
아, 난 단 한 번도 모텔에서 성공한 적이 없다. 오늘은 꼭 해낼 것이다.
티비 볼까?
나 혼자 산다 틀어. 나 맨날 모텔 오면 그것만 봐.
누구랑 왔어?
어? 아, 그, 그, 아, 추- 출장. 어. 그 회사 출장 오면은 얘 모텔 오거든. 어, 회사에서, 어, 모텔 가니까. 어.
망했다. 카리나다. 카리나만 나오면 여자들은 항상 거지 같은 질문을 한다.
와, 카리나 진짜 예쁘다. 그치, 오빠? 오빠 어떻게 생각해?
분명히 얘도 물어볼 게 뻔한데.
오빠 자?
어?
뭐야, 벌써 자.
어.
피곤해?
어제 잠을 못 잤나? 어제 늦게 자서.
질문이 나오기 전에 채널을 돌리자.
오빠도 카리나 좋아해?
카리나? 카리나가 누구야?
쟤가 카리나잖아.
아, 쟤가 카리나야? 아, 요즘 애들 이름을 모르겠다. 쟤도 뭐 소녀시대처럼 열한 명 그런 거야?
오빠 알고리즘 좀 볼게. 카리나 포케이 입덕직캠 대학축제 레전드 카리나? 근데 너 아니야?
나 사실 카리나 팬이야.
<laughs> 이야와. 뭐 아이돌 좋아하는 게 뭐 어때서. 괜찮아. 나 씻고 올게.
어. 씻고 와.
이제야 괜찮은 여자친구를 만난 것 같다.
근데 카리나가 예뻐? 내가 예뻐? 카리나가 예뻐? 내가 예뻐?
어, 자기야, 우리 세면도가 안 챙겼다.
카리나가 예뻐?
어?
내가 예뻐?
나에게 세 가지 경우의 수가 있다. 첫 번째, 정직한 게 최고다.
카리나가 이쁘지?
헤어져.
두 번째, 그 누구도 까지 않는다.
카리나는 섹시하고 자기는 이뻐.
그럼 섹시한 여자 만나든가.
세 번째, 모범 답안이다.
카리나가 예뻐, 내가 예뻐! 아! 얘기해봐!
나는 카리나 입덕치킨이 아니라 자기 입덕치킨, 자기 포케이, 자기 팔케이, 자기 십육케이, 자기 팔십사케이, 어 자기 백케이 없어? 어, 나 그냥 자기 것만 먹고 싶어. 자기 치킨 없냐고 맨날 보고 싶어.
그랬어? 아, 진작 말하지. 나 씻고 올게.
나는 거짓말을 못하는 성격이다.
너 때문에 내가 벌써 몇 명이랑 헤어졌냐고. 오, 카리나.